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윙입푸드입니다. 윙입푸드 수급 보시겠습니다. 윙입푸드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갖고 있고요. 오늘 어느 한쪽이 매수 주체는 없었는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좀 올라갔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좋은 면은 아니다. 하지만 거래량이 계속 어느 정도 이제 유지만 해준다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일단 보는 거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5일선 언저리에서 맞고 떨어졌어요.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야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이 저점만 지켜주게 된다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. 근데 2060원 정도를 안착하기 전까지는 아직 몰라요. 그러니까 하방으로도 상방으로도 다 열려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25일 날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 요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요 하락의 목표치는 주고 뭐 rebounding은 나왔으니까 얘는 없어진 거고요. 얘 상승의 목표치는 저점을 다 했기 때문에 없어진 겁니다. 이제 현재 상태에서 저항 구간을 잡으라 그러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요쪽 구간이 저항 좀 될 것 같아요. 요 구간 정도. 그러면 1925원, 1925원, 그 다음에 1965원은 일단 밴드로 보시면 돼요. 165원. 여기는 저항 밴드, 그 다음에 2070원, 그다음에 2200원 정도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아침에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밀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조그만 마디가 있고 이제 큰 마디가 있으니까 큰 마디를 잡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. 여기가 거의 종가가 저점이라고 본다면 이 정도, 2070원, 80원. 얘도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 이렇게. 요까지 가서 여기 지켜주면, 요 밴드 구간 지켜주면 조그만 N자형으로 가는 게 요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더 큰 N자형은 세 마디 한 마디가 이제 전고점 정도 가는 N자이고, 그럼 눌렸을 때 요 구간은 지켜줘야 돼요. 여기서 2070원에서 요 꼬다리 고점 하나 있잖아요. 2000원 정도 구간을 지켜주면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되겠죠. 요 N자형보다 조금 작을 것 같네요. 넘어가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현재 상태에서는 이 N자형이 없어요. 요 마디만 갖고 있을 때는 N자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잡는 겁니다. 여기까지 내려왔고 밀렸고 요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이제 조그마한 N자형이 돼요. 그리고 얘를 만약에 손절을 잡고 가시려면 요 구간이 1700 전저점 여기 1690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 되겠죠. 1750원 정도가. 그럼 여기서 이제 이탈하게 된다면 요 목표치까지 오기 전에 요 구간 정도가 이제 지지라인이 좀 강하고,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이쪽 구간이 지지라인이 좀 강할 것 같아요.
1510원에서 1510원, 그 다음에 1405원, 405원 정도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여기서 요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요 하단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. 좋은 건 아니다고 보시면 돼요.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하락 추세선은 이제 맨 마지막 추세선 요거니까 여기 넘어가려면 이제 거래량 좀 실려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